출발. <laughs> 딴따단 딴딴따단 따단 딴 딴따단 딴 딴. 앉으세요. <laughs> 야, 우와, 자, 자, 불 붙여볼까요? 노래, 근데 하라가 4살도 아닌데. 자, 하라야 생일 축하해.
네.
응? 하라 생일 축하해.
기분 엄청 좋다, 하라.
잠깐만, 사진 한번 찍자. 하나, 둘, 셋. 웃어야지, 웃어야지. 하나, 둘, 셋. 아, 이쁘네. 자, 생일 축하 해볼까요?
네.
시, 시, 시.
찍고
어?
주인공 찍어.
응.
이쪽에서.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라 생일 축하합니다. 우! 한 번 더. 시작. 생일 축하. 더 신나게, 더 신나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라 생일 축하합니다. 우!
기도하고.
기도하고. 오,
오빠한테로 간다.
안녕.
안녕.
생일 축하해, 하라야.
한번 봐줘, 하라.